난소낭종은 난소에 발생하는 낭형의 종양입니다. 주로 생리주기에 따라 변동성을 보이는 복통이나 불규칙한 월경, 배뇨나 변비 등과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난소낭종은 증상이 미미하거나 없을 수 있으며 우연히 초음파나 기타 영상 진단으로 발견되기도 합니다. 난소낭종을 진단하고 치료받으려면 여러 가지 전문 분야 중 하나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전문가를 찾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일. 난소 관련 질환을 다루는 의사로 난소낭종의 진단과 치료에 관련된 전문가입니다. 산부인과 의사는 초음파 검사, 혈액 검사, 조직 검사 등을 통해 난소낭종을 확인하고 적절한 치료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 난소낭종이 악성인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종양 전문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종양 전문의는 종양의 크기, 형태, 위치 등을 평가하고 악성 종양일 경우 추가적인 검사 및 치료를 권할 수 있습니다. 삼. 난소낭종이 다른 기관이나 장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 내과 의사를 찾아 상담할 수 있습니다. 난소낭종이 예를 들어 호르몬 수준에 영향을 준다면 내과 의사는 해당 문제를 다루고 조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의료 상황에 따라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는 증상과 진단 검사 결과를 고려하여 적절한 치료 계획을 수립해 줄 것입니다. 마이너스.